안녕하세요. 15차시 서버 구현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DB를 설치하고 DB를 사용을 해봤고요. 그 다음엔 Node.js를 통해서 서버 프로젝트도 만들어 봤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프로젝트를 그냥 만든 것에 불과하고 그 실제 서버 기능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아직 배우지 않았죠. 이제 슬슬 실제 서버 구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먼저 이번에는 학습 목표, REST API의 개념을 이해한다. 우리는 REST API를 이용해서 서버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건데요. 이 REST API가 뭔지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엔 그것을 통해서 로그인 API를 만들고 REST API 테스트 도구를 사용해서 REST API가 제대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테스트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REST AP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REST API는 웹 서비스에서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상호작용을 정의하는 아키텍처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뭔가 대단한 기술이 들어간 게 아니라 어떤 스타일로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통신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는 HTTP 규약을 통해서 데이터를 넘겨주고 그 데이터의 결과값을 받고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한 규약, 즉 어떠한 약속을 해가지고 어떠한 스타일로 데이터를 주고받냐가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 정보나 어떤 웹사이트에 있는 데이터 모든 것들이 다 자원이라는 이름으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 자원은 URI, 즉 사실은 웹 주소라고 한 것과 거의 유사한 형태인데요. 웹 주소 형태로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REST API를 통해서 리소스를 조회할 때는 get, 리소스를 생성할 때는 post, 리소스를 업데이트를 할 때는 put, 리소스를 삭제할 때는 delete라는 명령을 사용하는 방식을 하나의 스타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ST API 아키텍처를 따르면 그 API를 RESTful API라고 부르는데요. 이 RESTful API라는 이름과 REST API라는 이름이 굉장히 전혀 다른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는 REST API라는 스타일을 따르는 그 아키텍처 스타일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REST API를 통해서 로그인하는 방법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하는 방법을 만들기 위해서 실제로 존재하는 유저 한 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idiSQL에서 유저를 한 명 만들 겁니다. 자, query로 넘어와서요. query를 지워주고 insert 명령으로 유저를 한 명 새로 만들 겁니다. insert into table user.
values, user 이름은 A, 암호는 1, 그 다음에 토큰은 1, 일단 그냥 AAAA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테이블에 하나의 데이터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user 테이블의 데이터를 보면 새로운 user가 한 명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미 user 한 명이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로그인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실제 여기서 데이터에 이 데이터 탭을 이용하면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query를 이용해서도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select asterisk from tb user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컨트롤 F9에서 실행시키면 테이블 결과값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oute에 index.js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 route index.js에서 간단한 테스트를 하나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먼저 db를 연결할 수 있도록 const db equal require database db connect 이렇게 해서 db connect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보면 router ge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get 명령이 하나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로 우리가 get 명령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get은 뭐라고 했죠? 어떠한 데이터를 조회하는 데 사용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router get 그다음에 슬래시 taxi 슬래시 테스트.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명령을 만듭니다. 컴마 function request response next 이렇게 해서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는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db.query select asterisk from tb user 컴마 error rows fields 이렇게 만들어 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중괄호로 이 결과물을 갖다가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에러가 없다면 콘솔에다가 지금 가지고 온 row를 찍을 겁니다. JSON strings 파일을 쓸 겁니다. 다음 rows 가지고 온 결과를 출력을 할게요. response JSON 가로 열고 대괄호, 그 다음 중괄호, 코드 0, 그 다음에 데이터는 rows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넣어줍니다. 만약에 에러가 있다고 한다면 console log test slash, 이건 로그를 찍는 겁니다. 플러스 에러, 에러를 콘솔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sponse에도 에러를 냈다는 사실을 알려줄 겁니다. 코드 0면 정상적인 실행, 코드 1이면 에러가 났다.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는 에러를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새로운 택시 테스트라는 명령을 만들었고요. 여기서 서버 쪽을 수정을 했을 때는 항상 npm start 해서 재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서버를 재시작을 하고 나서 이쪽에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가 /택시/테스트였죠. 자, JSON 결과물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lect asterisk from tb user에서 꺼내온 그 데이터가 바로 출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user ID, user password, FCM 토큰 이런 것들이 그대로 출력이 되어 있고 코드 0, 에러가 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면요. 여기 서버 콘솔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콘솔에서 서버가 지금 보내고 있는 결과에 대한 콘솔 창 결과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304는 정상입니다. 여기서 reload를 하면 304라고 나오는데 자, 여기서 localhost 3000 하면 여기는 지금 304가 나오죠. 실제로 정상적인 결과가 나올 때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200 아니면 304. 200번은 정상적인 결과가 나오고 있다는 의미고 304는 캐시에서 이미 한번 만들어낸 결과를 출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 명령을 여러 번 실행시키면 304가 나오게 되죠. 304로 출력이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택시/테스트 이 주소로 접근했을 때 데이터를 얻어오는 방법을 만들어 봤어요. 자, 이거는 그렇다고 치고 실제로 로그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로그인을 하려면 user ID와 패스워드를 넣고 DB에서 비교를 해야 될 겁니다. 물론 실제로는 실제 서버에서는 암호를 갖다가 실제로 전달을 하고 그걸 DB에서 바로 비교를 하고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냥 기능 구현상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라우터에서 get. 아, 여기선 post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get을 사용하면 URI 주소창에서 데이터를 그대로 넘겨주는 게 보이게 되거든요. post 택시 슬래시 택시 슬래시 로그인 function request response next 이렇게 해두고요. 여기다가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괄호를 닫아주고요. 자, 여기서 일단 먼저 콘솔을 찍어주겠습니다. console log 로그인 시도가 있었다. 이런 시도에 대해서는 가능하면 로그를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JSON stringify 그다음에 request.body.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실제 여러분 웹서버에서 이렇게 암호를 입력받은 다음에 암호를 출력하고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은 물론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가겠습니다. user ID를 가지고 오고요. request body에서 user ID를 가지고 옵니다. 이것은 이 택시 로그인에 요청을 할 때 post 값으로 물고 들어갈 데이터를 가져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user ID와 user password를 꺼내 왔고요. 여기서 query를 해보겠습니다. query string을 만들어 보자. SQL query string을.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여기서 책을 보고 아, 이거 작은 따옴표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작은 따옴표가 아닙니다. 여기서 backtick이라고 해서 물결 표시 밑에 있는 작은 따옴표와 유사한 모양의 다른 기호입니다. 자, 이게 작은 따옴표고요. 이게 backtick입니다. 모양이 좀 다르죠. 물결 표시 밑에 있는 겁니다. 자, 다음 select asterisk from tb user where 어디서 가지고 오느냐면 user ID가 지금 현재 받아온 것과 같은지, 그 다음에 backtick을 사용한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여기서 equal 따옴표 달러 user ID 이렇게 해서 변수 이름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따옴표로 닫고 이 따옴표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따옴표는 그대로 string의 일부가 될 거고요. 거기에 달러 가로 이렇게 달러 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backtick에서는 변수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길입니다. And user password equal 따옴표 달러 괄호 user password 가로 닫고 따옴표 닫고 그 다음에 backtick 닫고.
이렇게 backtick을 활용합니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책에 이렇게 써 있다고 해서 작은 따옴표가 아닙니다. console.log login query string. Query string이 잘못 불러졌는지 아닌지도 체크하기 위해서 로그를 보고 확인할 수 있게 query string도 로그로 찍겠습니다. 다음 db query, query string을 만든 다음에 db의 query를 날리겠습니다. Query string 다음에 err rows fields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을 들고 한번 결과물을 내도록 하죠. 자, 여기서 db query를 날리고 그 결과가 나왔을 때 만약에 에러가 아니라면 console.log 정상적인 로그인이 된 로그를 찍어주겠습니다. Equal json stringify rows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온 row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온 데이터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봅시다. 즉 정상적으로 query는 날렸는데 query 결과가 제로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query를 날린 user ID와 user password는 DB에 없는 데이터라는 뜻이 되겠죠. 그건 에러가 아니라 데이터가 없다는 사실을 정상적으로 알아낸 겁니다. 자, 그래서 object keys rows 그래서 length로 길이를 알아내겠습니다. Console log login length 길이도 출력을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코드는 만약에 length가 0이라면 1, 0이 아니라면 0이 됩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코드는 결과값으로 보내줄 코드입니다. 0이라면 항상 거의 대부분 정상적인 실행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length가 제로라는 건 조회한 user ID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조회한 user ID가 존재하지 않으면 로그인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1을 return합니다. 이건 정상 실행이 아니었다. 즉 없는 user를 조회했다. 그러니까 에러가 되는 겁니다. 일종의. 그리고 메시지도 출력을 해주도록 하죠. 메시지를 보낼 때는 만약에 length가 제로였다면, 즉 우리가 조회한 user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ID 또는 비밀번호가 잘못 입력되었습니다.
이게 결과가 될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length가 1이었다면 유저가 조회가 된 거겠죠. 그러니까 로그인 성공, 이러한 메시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를 보내주면 되겠어요. response JSON에다가 코드에 코드, 메시지에 메시지, 이렇게 해서 JSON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아니면 query 과정에서 SQL 자체가 에러가 났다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면 콘솔에다가 에러 로그를 찍어주고요. 결과 값에도 에러를 보내줄 겁니다. 코드 1, 메시지는 에러를 보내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택시 로그인 명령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새로운 명령어가 만들어졌으니까 저장하고 서버를 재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pm start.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우리가 POST 방식으로 데이터를 넘겼잖아요. 이 POST 방식으로 데이터를 넘긴 것은 웹브라우저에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테스트할 수가 없습니다. GET 방식 같은 경우에는 뒤에 데이터를 주렁주렁 직접 텍스트로 치면 되는데 POST 방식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POST 방식의 그 REST API 명령어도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강구해야 합니다. 자, 그 방법은 뭐냐면 크롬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하나 깔아줍니다. 자, 크롬 웹 스토어를 한번 방문을 해서요. Talend API를 검색합니다. 여기 보면 Talend API Tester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크롬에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Talend API Tester Free Edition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REST API를 테스트할 거예요. 자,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 관리를 하면요. Talend API Tester가 추가가 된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활성화가 안 되어 있으면 활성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렇게 Talend API Tester를 누르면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는 Use Talend API Tester Free Edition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화면이 하나 뜨게 돼요. 이 화면을 통해서 우리는 REST API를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걸 우리가 설치한 이유는 POST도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이거든요. 일단은 POST로 method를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주소는 localhost죠. Localhost 3000, 그 다음에 택시 로그인이 될 겁니다. 다음 여기서 폼에서 자, 여기 body 쪽에 붙어 있는데 body 쪽에 이 텍스트 밑에 폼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폼으로 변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폼에 add form parameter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파라미터를 추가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두 개를 추가를 했고요. 여기서 user ID A, 그 다음에 user password 이름을 치고 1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럼 body의 폼에서 post 내용을 여기서 추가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이걸 직접 테스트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send. 그럼 response가 나옵니다. 아, 지금 response가 certificate valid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HTTPS로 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HTTPS 인증서가 지금 현재 깔려있는 웹서버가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HTTP로 바꾸고 send를 하면 정상적인 200 OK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결과물을 보면은 1번, 코드 1번에 ID 또는 비밀번호가 잘못 입력되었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했던 결과는 아니죠. 이런 경우에 언제든 계속해서 살펴보고 어디가 잘못됐는지 로그를 살펴보고 소스 코드를 살펴보고 답을 알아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돌아와 볼까요? 이쪽으로 돌아와 보면은 Query string은 이렇게 되어 있고 query string에 user ID와 user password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왜 그러냐면요. Backtick을 쓰고서 괄호를 쓸 때 backtick 안에 있는 괄호가 중괄호여야 되는데 backtick 안에 소괄호를 사용한 실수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래서 로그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중괄호로 수정을 했으니까 서버 재시작을 해야겠죠. npm start. 이렇게 서버 쪽 코드는 React Native와는 달리 서버 쪽 코드가 수정이 될 때마다 npm start로 서버를 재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Send. 자, 로그인 성공이 찍혔습니다. 방금 전에 오타를 수정하고 나니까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암호를 한번 틀려볼까요? 암호를 틀리게 입력하고 send. 그러면 ID 또는 비밀번호가 잘못 입력되었습니다 라고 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택시 로그인이라는 명령어를 제대로 만들고 그 결과물이 출력되도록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로그인하면서 user ID를 넣지 않는다거나 이러고서 보내면 당연히 제대로 조회가 안 되겠죠. 그리고 user ID랑 패스워드 중 한쪽이 틀린다면 당연히 조회가 안 될 것입니다. 정확하게 user ID와 패스워드를 제대로 입력했을 때만 정상적인 로그인 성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REST API의 기본을 이용해 가지고 서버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 로그인 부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REST API의 개념을 이해하고 REST API를 이용해서 로그인이 되는 장면도 우리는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Talend API tester를 이용해서 REST API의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POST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테스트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특수한 도구를 사용하는데요. 이 도구를 사용하면 REST API 개발에 훨씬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